예. 잘 안 드세요? 저 잤어요? 강추 체력이네.
응?
강추 체력이야.
아니, 더 일찍 못 일어나서 한 여섯 시 일어나서 빵 같은 거 만들었으면 그래도 아침밥 조금 더 든든하게 챙겨줄 수 있는데.
음. 음. 세 시에 잤잖아요. 지금 머리가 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벌써 마지막 날이네.
네. 근데 딱 마지막 날에 이렇게 비가 딱 내리네.
음. 근데 비가 지나가는 비예요?
아, 왜냐면 우리가 짐을 뒤에다 실어야 되는데 비가 오면 막 머리 벌써부터 막 고민인 거야.
나 자, 음. 아, 맞다, 맞다.
나 아침에 빗방울 떨어지길래 아 이거 어떡하지? 막 이랬거든요.
음.
우리 건 없어.
어, 무지개 떴다, 무지개.
아, 어디?
레이셰라.
야.
Rainbow다, rainbow.
응?
Rainbow. 세아야, rainbow.
알아, 알아, 레인보우.
어. Rainbow, 세아. 보여?
안 보여.
저기. 아, 왜 아빠를 봐.
Look at the rainbow.
에, Rainbow. <laughs> Kuya, scared to pila ka kulang ba? Karon, 빨리 까론. 보셔야 되는데. 마이키. 문사?
Sixteen, sir?
오스텐?
Yes, sir.
안 돼.
No, sir.
어, 라해.
Oh, this one, sir.
라, 라해.
Lahi, sir?
어. Already 맞나? 따난?
No, sir. Only two, sir.
어, 무지개 떴어요. 어, 예.
저희 간다고 다 해주네요.
<laughs> Already 따난?
No, sir. Only this one, sir. Only two.
Only two?
Yes, sir.
그러면 저거,
Yes, sir. Make, sir.
어, 아니야. More mix.
Very, very many. Inside 나 저 together 꾸야빈지 the table.
Yes, sir.
저 봐봐.
Go down, sir.
어, 어.
Ah,
And then something do there. 어, 이거 try 이거 먼저 해봐봐.
ah, yes, sir.
So 이, unya, unya. Also today I will buy the skill too.
Yes, sir.
아, 너무 맛있어요.
Same color.
Yes, sir.
어, so 어, more.
I make, sir.
이거는 이분들 하나씩 드시게 드릴게요. 잘못 잘라가지고 가운데로 안 잘라서.
음, 마음이 한쪽으로 쏠리는구나.
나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오늘 가까운 사와야 되거든요, 여보.
아,
그 미용실 예약하고
미용실 예약 안 돼.
당일 예약이 안 돼요?
응?
당일 예약이 안 돼?
응, 안 돼. 오빠는 이거를 먹고. 오, 잘하네. 샌드위치 하나, 그 빵이 아침에 했어야 되는데 일찍 못 일어나가지고. 아, 괜찮아요.
와, 근데 진짜 이쁜데? 비주얼 대박.
아, 다시.
으.
Well,
그럼 맞나? 따난?
manani?
아사 꼴랑바 맞나? 아톱?
Na, na apa sir dire eh? Itong anak ba?
음.
Nagamay.
So one, two.
Hmm, one, two.
Today 호롯?
Hmm, turut.
아.
Ah, ito lah, clean.
그냥?
Clean. Arrange mga bato-bato sir.
음. 어, yes. And then kuya 저 gawas na table. So together put and then make it oil stand and then clean ba clean.
Ah, oo sir. Oh sir.
왈란가?
Si Tuk Jungjung sir ba?
어.
Flooring daw. Concrete.
어, yes.
Okay. Finish ko no siya sir. Siya. Kaya.
까운사.
Hapit na sir. Gamay na lang.
하필?
Hmm. Siya tok gabi eh.
까비.
Hmm, siya.
근데 이, 이거 여기 하, 꼴랑 technician
Kasa sir.
입, 입 종종 빼대.
Makina.
그러면 that time I will call because here out and then something put and then you make a hole, so uh, water go inside and then water out,
Oh sir. Hmm. Oh, this one sir. Ah. Oh, sir.
so maybe
Mo okay.
응.
와,
평평하지가 않아가지고.
진짜 대박이다.
잘 먹겠습니다.
토마토가 들어갔어요.
어.
아, 맛있다.
아, 괜찮아요?
네.
그래?
늦게 좀 이거 피곤하셨을 텐데 감사해요.
어, 아니에요. 오히려
진짜 맛있어요.
음.
뭔가 많은 걸 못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음, 맛있네.
음. 음.
오빠 접시 좀.
카페
또 어디 갔지?
저기.
성공적.
음.
그렇게 큰 타르트 처음 봐요.
그러니까요.
아, 그래요?
네. 저는 그 동그라미 생각했어요.
조그마한 그 동그라미.
아.
맛있어.
음. 음. 타르트는 몇 번 해보신 거예요?
네, 이게 그나마
네 번, 네 번째? 세 번째?
오.
타르트지가 얇게 되니까 자를 때 타르트지가 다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음. 이 밑에 말씀하시는 거죠?
그 옆에도.
옆에요?
어, 밑에도 얇고 옆에도 얇고 막 하니까.
음.
잠깐만 기다려봐. 줄게. 급해, 급해.
진짜 맛있다.
새야 마음 급해.
괜찮아요?
네.
네, 맛있어요.
음, 괜찮아요.
응?
저 거기다 놔서 혹시 더 드시고 싶으시면.
우와.
네, 망고 왔다.
그래도 배가 딱 그쳤어요.
어.
저 산책 내려갔을 때도 비 와서 당구장에 들어오라 해서 들어갔거든요.
당, 당구장이요?
당구 하는 게 두 개나 있던데요?
당구장이 생겼나?
당구 난 당, 어?
당구대가 생겼나?
모르겠어. 난 당구장이라 그래가지고.
아, 저 밑에는 좋아하셨어요?
어, 나 사리사리 스토어인 줄 알았어.
음. 와, 근데 요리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부러워요.
과찬이신 거죠, 과찬. 하지. 카페.
지금도 못하는데 갑자기 한다.
바나나 누가 먹다 말았어.
이렇게. 형아, 이모 허그해줘. 이모 가신대.
어, 마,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 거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 나갔다 올게.
어. 네.
이게 갓 만든 건 아니라서.
아, 그래도.
응.
우와, 이쁘다.
한 며칠 전, 약간 며칠 전. 근데 이게 냉동에다
와.
응.
넣어놔서 이 주까지는 먹어도 된다고 해가지고.
오, 좋아요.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완전 이쁘다.
Thank you. And then 자, 세야.
카카 왜?
미냐.
좀 먹어.
그래.
시리얼 먹고.
가자, 먼저 먹어. Snack first 어때? 어.
가.
장호야 인사해야지. 인사하고 가자. 아니 일어나 똑바로 인사해야지. 무슨 인사를 그렇게 하는 거야. 가자. <laughs> 태아야 snack 먹는데 오빠. 엄마 snack 이만큼 줬어.
우와.
예. 아, 여기다 얹어 가려고.
뭐 어떤 거래?
저 테이블 무겁잖아.
아, 진짜요?
네.
어, 너무 다행이다.
샌드위치 맛있어. 샌드위치도 소스를 바르신 거예요?
아, 네네.
아,
소스랑 그 크리, 크림치즈, 대파 크림치즈 넣어가지고.
음, 진짜 맛있어. 와, 이거 돌멩이가 떨어지는 거구나.
네.
위험하다.
이게 원래 이 길을 내려고 산을 깎은 거예요, 조금씩.
아,
근데 이제 보통 이렇게 이런데 이렇게 길을 내면 한국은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게 이렇게 처리를 다 하잖아요.
네. 어, 네. 네.
근데 여기는 이제 고속도로도 아니고 그냥 도로다 보니까 그런 처리를 따로 안 한 거죠. 그러니까 계속 비 오면 쓸려 내려오는 거예요.
어떡해.
그러면 계속 치우고 안 쓸어, 안 쓸려 내려, 내려올
때까지.
아,
때까지 치우는 거야.
응.
진짜요? 아, 신기한 방법이네.
어제
아, 넷이 사진 한 장 안 찍었다.
아
아, 맞네요.
아니 거기 그 근- 앞에 가가지고 지나간 사람한테 하나 찍어달라.
근데 우리 집에서 찍어야 되는데.
아 맞다. 아 음. 어머. 아 나 진짜 시간만 아니면.
시간만 아니면 가서 찍겠는데.
아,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합성, 합성.
생각, 왜 생각을 못했지?
제가 합성해볼게요.
그쵸?
합성할 수 있어요.
어.
네, 다 같이.
그 마당에 서 있는 걸로.
합성 괜찮은데?
어.
근데 우리가 서 있는 모습이 없어.
이렇게 아니 저기 가 거기 가서 어.
아니, 좀 이따가 서 있는 거를 해서 사람을 따는 거지.
아, 그럼, 아, 어, 충분히 가능하죠.
어, 어, 가능하지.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충분히 가능.
아, 저쪽 가서 찍고.
아, 화면만 하나 찍어서
네, 네.
아.
저 아마 마당 찍은 거 있어요.
보내주시면.
네.
어.
어.
전체로 찍은 거 있으면 저희가 사람만
전체 찍은 거 있고.
그거 그거 받으면 어, 너무 웃기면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티 하나도 안 나고.
어, 티 하나도
어.
어, 그래요?
어.
네, 은근 안 나요.
응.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완전 행복했어요.
어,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캠핑 재밌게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가자. 아, 이제 가지고 나니까 나는 이제 조금 배고파지네.
아, 그래요?
아침에 너무 정신없이 막 움직였다 보니까.
그, 끼, <laughs> 왈라 스케일트. 어. 지금 날씨가
오, <laughs> 너무 추워졌어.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
엄청 이제 더워진 줄 알았는데, 아, 많이 추워졌습니다.
지금 엄청 추워요.
이게 지금 같은 날이거든요? 지금.
아침에 무지개가 한참 떴잖아요.
네.
그리고 지나가는 비라고 생각해서 비가 그친 줄 알았는데 저희가 city에 내려가서 city도 비가 엄청 왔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도 비가 내렸나 봐요.
네.
안개가 엄청 꼈더라고요.
오전에 그 같은 곳이 맞습니다. 같은 날.
아, 오늘 저희 그 구독자님이 어, 막탄으로 갔거든요.
네.
네, 이 다음 이후 일정이 있어서 이제 막탄으로 갔는데 어, 아, 순간 너무 선물을 너무 많이 사 오셔서 좀, 어? 오실 때 되게 부담스러웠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네.
왜냐면 저희는 그냥 이제 오실 줄 알고 했는데 막 선물을 너무 많이 그래 오늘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오늘 그래서 지금 어, 오전에 데려다 주고 저희 볼일을 보고 각관을 못 사왔어요. 저희가 각관을 사러 갔는데 다 떨어졌대요. <laughs> 그래서 이번 주에 다시 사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그분들이 가시고 저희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어땠어요?
어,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갑자기 이제 없었던 친구가 생긴 느낌? <laughs> 어, 너무 재밌고.
그죠. 처제랑 동갑이라고.
네, 맞아요. 그래서 되게 재밌었고, 되게 즐거웠고, 막 얘기 나누는데 수다가 막 진짜 끊이질 않- 않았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 재밌었다.
네.
<laughs>
네. 정기적으로 어, 구독자님들을 계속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저희가 이번 구독자분의 사연이 엄마랑 딸이랑 이렇게 오는 여행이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모녀분을 이제 초대를 했는데 정말 아쉽게도 어머니분이 이제 같이 못 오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원래 어머니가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따님이 이렇게 보게 됐다. 그래서 다음에 꼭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초대하고 싶은 마음이 이제 굴뚝 같고, 어떻게 저희 채널을 보시게 되셨는지도 궁금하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저희가 첫날 받았는데 이제 바로 아, 안 읽어보고 지금 읽어보려고 보이고 오이!
네. 방명록.
구독자님께서 방명록을 이렇게 이제 한국, 한국식으로. 와우.
와, 진짜 길다.
<laughs> 우와. 하루하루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며 보고 행복을 주는 세이와 루카스에게 안녕하세요. 코로나 시절부터 도시에서 시골로 이사가고 바닷가의 멋진 풍경과 필리핀 사람들과의 진솔한 모습이 모두 재미있고 시골의 밥상도 참 재밌었습니다. 시골의 밥상 재밌었대요.
부활하겠습니다.
<laughs> 나중에 시간이 되면 볼 수 있으면 바-, 다시 봐요. 매일 영상을 올려주셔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예전 티비에서 필리핀을 소개하시고 인터뷰하시는 영상도 재미있고 신기한 영상이었습니다. 장우가 씩씩하게 잘 자라는 모습을 보는데 너무 잘 키우시고 계신 것 같아 보는 영상으로도 같이 행복하게 보고 있습니다. 세아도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답니다. 항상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힘 얻고 힐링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라고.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이런 편지가 진짜 저희한테 힘이 많이 되거든요. 이분이 <laughs> 혹시 제가 첫, 첫 손님인가요? 이렇게 물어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네 라고 대답을 드렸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아, 제가 또 진짜 처음으로 오고 싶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막 해줬는데
네. 베이글도 정말 맛있게 만들어주셔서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서울 가서도 생각날 맛. 아마 다들 드셔보시면 너무 맛있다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아니면 어떡하지?
그리고 바베큐, 오븐 타이거 새우 진짜 하나하나 정성 가득이 느껴져서 진짜 진짜 너무 감사했다고 써주셨네요.
와.
그래도 열심히 준비한 보람이. 아, 그리고 친구분도 베이글 정말 맛있었어요. 정말 강추.
오늘 다시 만들어야 되겠다, 베이글.
네.
엄청 많이 만들어놔야지.
그리고 친구 어머니께는 죄송하지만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왜냐면 어머니가 못 오시면서 오게 됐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어쨌든 드린 음식을 되게 맛있게 드셨다고 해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네.
왕자의 게임 보면 댓글 꼭 남기겠습니다.
저희 첫 게스트 하우스의 첫 손님 분이 선물을 해주셨는데 요걸로 아마 방명록을 계속 쓸 것 같습니다. 오시는 분들 요거 한 번씩 써주시길 <laughs> 바랍니다.
그래서 직접 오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 다 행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